의료 요양 복지 하나로 익산시 통합돌봄망 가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어르신과 장애인 등 돌봄이 필요한 분들이 자신이 사는 곳에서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의료, 요양, 복지를 하나로 아우르는 통합 돌봄망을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올해 보건복지부 기술지원형 시범사업에 선정되면서 보건복지부 지침에 따라 전담 조직인 통합돌봄계를 신설하고 간호직 인력 배치와 읍면동 전담 담당자도 지정하였습니다. 이달 안에는 보건의료단체, 복지기관, 학계, 시민단체 등이 참여하는 민관학 협의체도 출범합니다. 이 협의체는 단순한 자문기구가 아니라 돌봄 대상자 발굴, 서비스 품질 관리, 지역자원 연계, 주민 홍보 및 교육까지 전방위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익산시는 노인 맞춤 돌봄 중점군과 장기요양 재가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오는 구월까지 전수 욕구조사를 실시합니다. 이 조사는 단순 통계조사가 아닌 각 가정을 직접 방문하거나 상담을 통해 진행되며 익산시와 민간기관 읍면동 그리고 원광보건대학교가 공동으로 수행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조사 결과 라이즈 사업과 연계되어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맞춤형 돌봄 계획 수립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부터 익산시가 시범 운영 중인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와도 긴밀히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 센터는 병원 내원이 어려운 장기요양 수급자 가정을 대상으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로 구성된 팀이 집으로 직접 방문하여 의료와 돌봄을 통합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현재는 서동한의원과 소망한의원이 참여하고 있으며 의료기관과의 협력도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끝으로 익산시는 지난 유월 익산의사회, 한의사회, 치과의사회, 약사회와의 통합돌봄 협약을 체결했고 앞으로는 대학, 대학과 복지기관 등 다양한 주체와도 연계하여 건강 돌봄 모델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돌봄이 필요한 모든 시민을 위해 삼백육십오 일 주말과 야간까지 빈틈없는 공공 돌봄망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도시, 돌봄이 필요한 시민 한 분 한 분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더 가깝게, 더 따뜻하게 전하겠습니다.